창세기 이십구 장 십팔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십일 면 말씀을 선체로 다 같이 합독으로 함께 읽습니다. 함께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말씀 기억하세요? 어, 마지막 때가 되면 징조가 있는데 그 징조는 미혹이 일어나고 또 재난이 많아지고 또 사랑이 식어진다 말씀했어요. 여러분, 세상이 왜 사랑이 식어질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이 빨라지니까 그런 거예요. 사랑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바쁘게 움직이는 거예요. 모든 게 다 빨라요. 여러분, 우리나라 오랫동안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중에 교통사고 사망률 단독 일 위입니다. 지금은 등수가 조금 떨어졌어요. 근데 아직도 상위권에 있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안에서는 어느 나라, 어느 지방이, 어느 도시가 교통사고 사망률이 일 위일까요? 몇 년 전에 조사한 결과입니다. 이천십구 년 통계에 의하면 이천십육에서 십팔 년간 사이에 놀랍게도 교통사고 사망률 일 위가 충청남도랍니다. 충남. 저는 충남하면 양반이 많고 사람들이 여유롭고 그리고 말도 느리고 이런 지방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알고 보니까 충남이 우리나라 안에서 교통사고 사망률 일 위 지방도시였어요. 그렇다면 이론적으로 충남은 교통사고 사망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지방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교통사고 사망률을 조사해 보았는데 등수가 좀 많이 내려앉았어요. 그동안 충남이 교통사고 사망률 일 위라는 불명예를 벗기 위해서 교통안전 시설에 수십억을 투자했고 또 교통안전 교육과 홍보를 열심히 한 결과라고 사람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돈과 노력을 들이지 않고도 교통사고 사망률을 확실하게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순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천천히 가면 됩니다.
네, 천천히 가면 돼요. 빨리 가지 말고 천천히 가면 돼요. 천천히 가면 사고 나도 크게 안 납니다. 천천히 가십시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달리고 또 달리는 것일까요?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예전에 대형마트에 가면 갑자기 이런 방송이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선착순 오십 명에게는 돼지고기 삼겹살 원가로 드립니다. 그러자 장바구니를 든 아주머니들이 돼지고기 파는 곳으로 막 뛰어갑니다. 잠시 후에 지금부터 십 분간 배추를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립니다. 하나 더 드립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사람들이 배추 파는 곳으로 뛰어갑니다. 이렇게 슈퍼에서도 마트에서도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안 뛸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 야곱도 뛰었습니다. 한 사람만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기 때문에 먼저 축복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뛰었어요. 어머니 리브가에 서둘러 뛰고 뛰어서 형 에서보다 먼저 아버지 앞에 가, 그것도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이번에는 형 에서의 손에 죽을까 두려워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죽으라고 뛰어갑니다. 성경의 지명을 보면 이 외삼촌의 집까지 꽤 멀어요. 그런데 베델까지 야곱이 막 뛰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뛰고 뛰던 야곱의 발걸음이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 갑자기 느려집니다. 라반의 집에 도착한 야곱은 외삼촌 일을 도와주면서 지냅니다. 한 달이 지나자 라반이 야곱을 부릅니다. 야곱아, 내가 아무리 조카라도 하더라도 어떻게 공짜로 일을 시키겠냐. 너에게 월급을 주려고 하는데 얼마 주면 섭섭하지 않을지 말을 좀 해보라. 이때 야곱은 뜻밖의 말을 합니다. 삼촌, 저 월급 필요 없어요. 무보수로 삼촌 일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대신 삼촌, 삼촌의 둘째 딸 라헬과 결혼시켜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칠 년 동안 무임금으로 봉사하겠습니다. 이 야곱의 제안을 들은 라반은 속으로 만세삼창을 불렀을 거예요. 잘 됐다. 어차피 시집 보내야 될 딸인데 야곱에게 시집을 보내면 딸의 결혼 문제도 해결되고 칠 년 동안 공짜로 부려먹어 먹일 일꾼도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또랑치고 가지잡고 마당 쓸고 돈 줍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라반은 야곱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입니다. 저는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을 때면 야곱이 왜 이런 바보스러운 결정을 하지라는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야곱이 일 년, 이 년 동안 일해주면 다 해도 라반은 라헬과의 결혼을 허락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머리가 좋았던 야곱이 칠 년이나 무료로 일하겠다고 하니 제 눈에는 야곱이 바보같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의 생각이 깨어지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청년들과 성경 공부 시간에 야, 얘들아, 야곱 참 바보같지? 라고 말하는 순간 한 여자 청년이 전도사님, 저는 야곱이 참 멋진 남자라고 생각해요 라는 것입니다. 저는 살짝 당황해서 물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야곱을 멋지다고 왜 그렇게 생각하니? 그러자 그 여자 청년은 한 여자를 사랑해서 칠 년을 아낌없이 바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멋지지 않나요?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동안 계산기를 두드리며 야곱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매는 사랑의 관점에서 야곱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리며 야곱을 바라본 야곱은 바보였지만 사랑의 관점으로 야곱을 바라보니까 야곱은 멋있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왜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야곱을 제가 바라보았을까요? 경쟁사회에 살고 있는 저는 저도 모르게 빨리빨리의 미덕으로 그 미덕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칠 년을 멈춰선 야곱이 제가 보기엔 어리석게 느껴졌습니다. 물론 요즘은요, 우리가 천천히 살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살기 쉽지가 않습니다. 모두 다 빨리빨리 뛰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운전이라도 배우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임 전도사로 교육, 교회를 섬기러 가니까 운전을 못하면 뽑아주질 않았어요. 이제 목회자 운전을 못하면 설교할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요즘은 자기 혼자 느리게 살고 싶다고 해서 느리게 살 수 있는 시대는 아닙니다. 남들이 뛰면 나도 뛰어야 합니다. 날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야곱이 살던 시대는 느리게 살아도 되는 그런 시대였을까요? 야곱의 시대도 아주 치열한 경쟁이 있는 시대였을 것입니다. 빠른 사람이 더 환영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아버지 이삭은 빨리 들판을 달리면서 사냥하던 큰아들 에서를 어쩌면 더 좋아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야곱은 경쟁에 살아남기 위해서 빨리 뛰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야곱의 발걸음이 왜 갑자기 느려진 것입니까? 그렇게 빠른 야곱이 갑자기 발걸음이 느려져요. 그 이유가 뭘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이다. 더 놀라운 것은 그렇게 멈추어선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습니다. 어떻게 칠 년이 며칠같이 여겨질 수 있을까요? 정답이 본문 이십 절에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입니다. 사랑하면 칠 년을 며칠같이 느껴집니다. 사랑하면 시간을 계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애하는 사람은요, 밤을 새워서 상대방과 통화하지만 문자를 주고받지만 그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하나님과 관계에도 일어납니다. 하나님 사랑을 깨닫게 되면 그 사람도 시간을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기 일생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칠 년을 며칠같이 여깁니다. 야곱은 돌베개 베고 잠을 자다 하나님을 만납니다. 얼마나 빨리 달렸던지 몸이 다 젖었어요. 그래서 베델 광야에서 너무 피곤한 나머지 돌베개 베고 자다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너와 함께하겠다라는 약속을 받습니다. 이때 야곱은 열심히 뛰어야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복 받는다는 것을 이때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 함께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복을 받는다. 이것을 야곱이 깨달았어요. 그전에는 열심히 살면 되는 줄 알았어요. 열심히 뛰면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복을 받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뛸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라헬 앞에서도 칠 년을 멈출 수가 있었고요. 또 라반을 위해서 칠 년을 무보수로 봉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시계를 보면서 빨리빨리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래서 칠 년이고 십사 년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대로 멈추어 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지만 홍해 때문에 멈추어 섭니다.
가야 되는데 앞에 막힌 거예요. 뒤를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잡으려는 애굽의 군대가 흙먼지 날리면서 막 달려옵니다. 이때 모세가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스라엘 향해서 뜻밖의 선포를 합니다. 자, 모세의 선포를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뒤에서는 막 딱 달려, 앞에는 홍해가 있지요. 지금 막 달려가야 할 상황이에요. 빨리 도망가야 할 상황이에요. 빨리 움직여야 할 시점에 모세가 말합니다. 두 번이나 가만히 있으라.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가만히 있자 홍해가 갈라집니다. 또 자신을 쫓아오던 애굽 군대가 홍해 가운데로 사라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빨리 움직일 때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가만히 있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빨리 움직이다 홍해에 빠지고 애굽의 군대에 잡혔던 것은 아닐까요? 요즘은 이 빠름이 믿음 생활 안에도 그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응답도 빨리 받아야 돼요. 나보다 다른 사람이 기도응답을 더 빨리 받으면 우울한 마음이 듭니다. 성경도 경쟁적으로 읽습니다. 봉사의 자리도 경쟁합니다. 열심히 있는 것은 좋지만 경쟁으로 믿음 생활을 하면 지치게 됩니다. 잘못하면 믿음이 병들어요. 하나님 보고 해야 되는데 사람 보고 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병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빨리빨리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았는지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내가 하는 말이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렇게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천천히 천천히 하고 있는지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그리고 빨리빨리 바이러스가 내 안에 침투했다면 성령의 백신으로 잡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성령이여! 성령이여! 여러분, 성령을 부르면서 빨리빨리 바이러스를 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미국 사회도 지금 굉장히 힘들어요. 미국 사회도 굉장히 빨리 움직여요. 이제 미국까지 한국에서 가는 비행기 시간이 두 시간 몇 분으로 단축된대.
이 빨라지면 결국은 사랑이 식어져요. 미국의 한 목사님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주셔서 미국의 아브라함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답변이 옵니다. 좋은 기도를 아멘 하시네. 내가 아브라함 되고 싶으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너는 아들을 내게 잡아 번제로 드릴 수 있겠느냐? 저는 아들을 번제로 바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너는 아브라함처럼 될 수가 없구나. 하나님, 그러면 모세와 같은 지도력을 주셔서 미국의 모세로 만들어 주옵소서. 모세처럼 되고 싶구나? 그러면 모세처럼 사람을 죽여 모래 속에 파묻을 수 있느냐? 저는 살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너는 모세처럼 될 수가 없단다. 하나님, 그러면 엘리야와 같은 능력을 주셔서 미국의 엘리야가 되게 해 주십시오. 엘리야처럼 되고 싶구나? 그러면 너는 많은 이방인들을 죽일 용기가 있느냐? 저는 그런 끔찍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너는 엘리야처럼 될 수가 없단다. 그러자 목사님은 하나님께 소리를 질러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러면 저는 누구처럼 되면 됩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너는 너 자신처럼 되거라. 너는 너 자신이 되거라. 지금 우리는 누구처럼 살기 위해서 뛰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 자녀들에게 너 누구처럼 살라라고 하면서 빨리빨리 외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단지 나는 나 자신처럼 살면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나답게 살면 된다. 할렐루야. 누구 흉내낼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만든 그대로 나답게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느림의 여유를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야곱은요, 형을 피해서 빨리 도망가다가 날이 저물어서 돌베개 베고 잠이 듭니다. 얼마나 피곤했는지 잠을 팍 들었어요. 근데 꿈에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이때부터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영해야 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심을 알게 되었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느리고 여유 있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자, 본문 말씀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칠 년을 참고 견딘다는 것은 참으로 느리고 여유로운 사람이 된 거예요.
어, 야곱에게 칠 년은 굉장한 시간입니다. 그는 얼마나 바쁜 사람이었습니까? 얼마나 머리가 좋은 사람이었습니까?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시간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칠 년을 여유롭게 지냅니다. 하나님은 언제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칠 년을 며칠같이 느끼는 설렘과 감동이 있는 삶을 살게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사람은 시계를 보면서 초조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시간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이에요. 여호수아가요, 아모리 사람과 싸울 때였습니다. 해가 막 지려고 합니다. 해가 지면 어두워져서 지금 이기고 있는 전쟁을 이제 마무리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태양과 달을 향하여 이렇게 외치며 기도를 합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태양과 달이 멈추게 주옵소서, 이렇게 외치며 기도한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은 해와 달을 멈추게 하셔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시간을 멈추게 한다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죽게 되었을 때 죽을 병에 걸렸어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눈물로 기도하잖아요. 이때 이사야 선지자가 통해서 히스기야가 병에 낫게 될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이때 히스기야가 내가 병에서 낫다는 징표를 달라고 합니다. 이에 이사야가 말합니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갈 것입니까? 혹은 십 도를 물러갈 것입니까? 라고 말합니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간다는 것은 갑자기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입니다. 십 도를 물러갈 것입니까? 는 시간이 거꾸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이에 히스기야는 해 그림자가 십 도 뒤로 물러가는 것이 어려운 일이니까 뒤로 물러가게 하는 것을 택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주가 생긴 이후에 최초로 시간이 거슬러 흐른 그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시간의 창조자시에요. 시간의 주관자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시간에 쫓기지 않습니다. 시간이 없다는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요? 그 시간은 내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인데 마치 내 시간처럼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이에요.
허영자의 완행열차라는 시가 오늘 설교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한번 인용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허영자 완행열차. 급행열차를 놓친 것은 잘된 일이다. 조그만 간이역의 늙은 역무원, 바람에 흔들리는 노란 들국화, 애뜻이 숨어있는 쓸쓸한 아름다움, 하마터면 나 모를 뻔하였지. 완행열차를 탄 것은 잘된 일이다. 서러운 종착역은 어둠에 젖어 거기 항시 기다리고 있거니, 천천히 아주 천천히 누비듯이 혹은 흠칫하듯이 서두름 없는 인생의 기쁨, 하마터면 나 모를 뻔하였지. 여러분, 시계 초침을 바라보면서 빨리빨리 뛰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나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천천히 가는 법을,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너무 빨리 가다가 교통사고 사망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것은 분명 행복이 아닙니다. 왜 우리는 이 아름다운 대전에 살면서도 이 아름다움을 누리고 지 못하고 정신없이 어디론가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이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 앞에 바보처럼 멈추어 서는 법을 야곱에게 배워야 합니다. 한동안 느림의 미학이란 말이 유행했습니다. 느림의 미학이란 말이 유행했다는 것은 빠름에 지쳐 있다는 얘기지요. 아무리 빨리 달려도 내가 원하는 것을 가져도 행복하지 않음을 사람들이 이제 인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빠름과 느림이 균형을 맞춰야 돼요. 그리하여 빠름의 성취를 넘어서 느림이 주는 행복을 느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됩니다. 물론 느림의 미학은 너무 한가한 소리로 들릴 수 있습니다. 사실 느림의 미학을 설교하는 저도 아주 치열하게 살아왔으니 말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더욱 잠시 숨을 고르고 느림에 대해서 묵상해 보고 싶었습니다. 용기를 내어서 나 스스로에게 너 지금 정말 행복하니? 라고 질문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빨리 빨리가 나에게 행복을 주지 못했다면 이제는 느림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큰 사랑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느릿느릿 살아감으로써 주변 사람들의 삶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데서 옵니다. 그리고 눈에 잘 띄지 않는 작고 하찮은 것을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달팽이처럼 느릿느릿 살아가는 데서 큰 사랑이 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이 뭡니까? 주일은 멈춰진 날입니다. 안식의 날이에요. 모든 일을 그만 멈춘 날, 오늘 하루만이라도 일을 멈추고 느림을 나의 삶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빨리 집에 가지 마십시오. 집에 빨리 가서 뭘 하려고 빨리 가십니까? 오늘은 교회 왔으니까 구역 식구들과 선교회 회원들과 시원한 커피 한 잔 마시고 천천히 가십시오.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나의 소중한 시간을 선물로 한번 드려보십시오. 여러분, 집에 저녁에 가서 치킨이나 피자를 시켜서 아이들과 즐거운 대화를 한번 나누어 보십시오. 비록 자녀가 성적이 떨어져서 속이 상해도 난 내가 내 자식이라는 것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 이렇게 말할 여유가 있다면 그것이 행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번 한 주는 무엇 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사랑하는 사람 앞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잠시 멈추어 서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칠 년이 며칠같이 느껴지는 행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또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시고 이제 여유를 가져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나침반을 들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하나님과 함께 걸어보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사랑하는 까닭에 느림의 행복을 누리시는 멋진 한 주간, 행복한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